어, 우리의 기도 제목, 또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는 모든 그러한 어, 기도 간구가 왜 재빨리 응답이 되지 아니할까요? 어, 한 십 년 넘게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 또한 있죠. 어, 오랫동안 두고 하는 기도 제목들도 있습니다. 어, 즉각 즉각 응답이 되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아, 역시 역사하시는구나. 어, 언약 붙잡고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어, 일을 하시네 라고 어, 간증거리, 증거거리가 생겨서 참 좋을 텐데 어, 이렇다 할 기도 응답들이 생기지 않아서 때로는 지치고 어, 또 믿음이 또 떨어지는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더디하실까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쁘시거든요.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에 가장 어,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 어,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믿는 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예배자로, 찬양하고 찬송하는 자로, 어, 또 말씀에 반응하는 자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지구 어, 반대편에서도 하나님은 어, 구원 사역을 직접 뛰십니다. 어, 우리는 여전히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것, 내 사정 형편, 어, 또 내 개인 가정에 머물러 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넘어서 정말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정말 속속들이 이 구원에 하나님의 은혜가 끼쳐지며 뻗쳐지고 증거되어지고 전달되도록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그런 사정을 뉴스를 통해서 잘 알지 않습니까? 어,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어, 우리는 당장 지금 나의 사정, 급급한 그런 어떤 형편, 이런저런 일들과 어, 경우, 어, 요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순간이지만 어, 이란이라는 나라, 또 이스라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민족, 그 각 나라에 하나님은 그 안에서 또한 구원하실 자를 찾으시고 또 분명히 작정된 영혼들이 있기에 이러한 저러한 상황과 일들을 발생시켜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 가시는데 그 일에 하나님은 바쁘시고 매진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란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신정, 그야말로 정치를 하고 있잖아요. 어, 우리와 같은 그런 민주주의가 아니고요. 어, 그런 그들의 우상, 그들의 신, 어, 그것으로 인해서 통치되어지고 어, 좌지우지되어지는 그러한 국가 민족 가운데에 그것이 무너져야 복음이 들어가고 전달되어지고 어, 쉽게 어, 증언되기 위하여 어쩌면 하나님은 전쟁을 통해서라도 그러한 정권들이 무너지도록 하지 않으신가 하고 어, 엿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 또한 그러한 자신들의 권력자들, 위정자들이 무너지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어렵게 힘겹게 또 숨어서 핍박을 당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정말 우리가 상상치 못하는 지하교회 그, 그러한 세력들 또한 있습니다. 몰래 몰래 숨어서 어, 종교적인 탄압에 의해서 난민으로 자기 고국을 떠나고 떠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어, 밖으로 내몰리고 그래서 힘겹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또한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나라, 그러한 민족, 어, 어쩌면 우리가 뭐 무관심할 수도 있고요. 잘 알지 못하여서 관심을 두지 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정말 이 지구상의 모든 민족과 나라 곳곳마다 속속들이 사정을 잘 아시사 구원의 역사, 구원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에 하나님은 방향 맞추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고 간구하고 소원하고 오랫동안 기도 제목 삼고 기도했던 그 모든 것이 더하여 주시리라는 그 응답 속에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뜻을 맞추고 하나님께 정말 우리를 향한 유일한 언약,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 주신 그 언약대로 기도하고 방향 맞추라. 그러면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그렇게 간절히 바라지 않아도 더하여 주시리라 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사정, 우리의 형편을 나보다 더 깊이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꾸 방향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언약에 맞추라는 겁니다. 어, 그러나 내 사정이, 내 형편이, 어, 지금 당장 급한 일들이 너무나 큰 정말 태산처럼 보이고 어, 당장 해결 받아야 되는, 또 응답 받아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그러한 하나님의 뜻, 계획이 잘 보이지가 않죠.
어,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또한 기다리십니다. 어, 하나님과 뜻과 계획, 방향 맞추시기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이번 한 주 동안 고백했습니다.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고 어, 그러한 가운데에 하나님은 내가 했던 그 고백, 그리고 그러한 믿음, 그러한 찬양이 어, 나와 왼수 맺는 다른 사람 또한 그러한 고백을 하기를 원하셔서, 다른 사람들 또한 그러한 고백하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을 우리를 그 현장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업의 현장이 결국 우연하게 또 먹고 살기 위하여 찾다가 찾다가 갔던 그러한 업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오래전, 심지어 창세전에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그 수많은 영혼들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를 그 현장으로 보내셨고요. 이사시키시고요. 이직시키시고요. 어, 각 현장 현장마다 저와 여러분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현장에 어, 영적 대사고 또 하나님의 망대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계속 우리에게 그런 언약을 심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선순위 할 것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 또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삶 속에서 증거되어지는 오직 그 한 가지입니다. 그 한 가지면 정말 그 우리가 늘 기도하고 바라고 소원하고 소망했던 그 모든 것, 기도 제목 삼고 어, 간구하고 부르짖었던 그 모든 것 더하여 주시는 정말 진짜 참 응답에 우리가 증인되어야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것저것 신경 쓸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과 뜻과 계획의 방향 맞추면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자녀도 건강도 형편도 사정도 정말 더해 주시더라. 아, 그렇구나. 정말 우리가 어, 또 내가 어, 정말 어, 우선순위하고 또 먼저 할 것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이구나. 어, 그러한 모습, 어, 그러한 어, 증인된 모습을 우리 자녀가 보고 우리의 또 우리 같은 성도들이 보며 새 가족이 보고 새신자가 보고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보면서 어, 하나님 믿는 것이 참 복되구나. 또 언약의 방향 맞추는 것이 아, 인간의 어, 정말 우선순위 할 일이구나. 그들이 우리를 보면서 정말 발견할 수 있도록 어, 그러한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정말 간구하며 어, 그렇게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가 또한 어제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했지 않습니까?
어, 전남 노회에 다시금 전도운동과 또 부흥과 또 렘넌트 운동을 위해서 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쓰고 또 기도하고 합심합니다. 우리가 또한 거기에 마음을 담고 어, 노회와 함께 이렇게 동참을 하는데, 어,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그런 고백들을 들으시고 보시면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렘넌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거든요. 이 자리에 있든 이 자리에 있지 아니하였든 하나님의 손아귀에 손바닥 위에 이미 우리의 자녀 또 우리의 렘넌트, 우리 후대들을 어, 책임지시고 어, 하나님 품에 이미 안으셨습니다. 어, 각자마다 시간표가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조율이라고 봅니다. 어, 누구는 빠르게 되어지는 어, 그런 렘넌트도 있죠. 저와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아주 더디고 늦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우선순위 두시며 가장 모든 초점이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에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사람을 들어 쓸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 우리의 후대, 우리의 남은 자, 우리의 렘넌트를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누가 하나님의 이 언약에 반응하겠으며 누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겠습니까? 먼저는 우리가 성도가 또 중직자가 또 하나님의 종으로서 불려진 바 된 저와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 나라, 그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우선순위를 둘 때 우리 후대 자녀 또 우리의 렘넌트들이 보면서 그러한 우리가 걸어갔던 족적, 발자취를 따라서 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 세대, 조부모의 세대, 우리 중직자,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우리 성도, 우리 선생님, 교사 그 시대에 이러이러하게 하나님의 어, 정말 역사와 일들과 또 어, 사건들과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것들을 간접 체험하면서 그들 또한 보기를 원하고 알기를 원하고 또한 반응하며 따라가기를 원하게 되어 있거든요. 영적인 것은 그렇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영적인 축복을 받고 또 어, 모든 것에 어, 정말 영적인 눈을 떠서 사건을 바라보고 또 갈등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고 해석하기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과 관련된 것으로 다 결부시키면요, 어, 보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시간표가. 그러면 내가 주장할 것도 없고 어, 또 내가 의견 낼 것도 없고 어, 정말 순순히 정말 순종하는 마음과 우리 앞선 예수님의 그 걸어가셨던 하나님의 어린 양과 같이 순종하며 순순히 따라갔던 그분과 같처럼 우리 또한 내 주장, 내 의견, 내 생각 내려놓고 내가 주인 되지 아니함을 분명히 우리가 드러내고 고백하는 것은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일을 하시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언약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러한 갈등, 문제, 사건들이 있어야만 했구나, 정말 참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한 믿음의 유산을 우리 후대들에게 남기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말씀을 받을 때에 은혜 받고 또 그 말씀을 인해서 힘을 얻고 답을 찾을 때에 다른 성도, 다른 렘넌트, 우리의 새가족, 새신자 또한 동일한 은혜, 동일한 축복, 동일한 답을 찾고 정말 현장 속에 나아가서 우리와 같이 정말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 되도록 하나님께서 전 성도와 렘넌트에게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 오늘도 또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일이 우리 현장 가운데 지역에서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그 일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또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과 오력달라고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